안녕하십니까. 대한자산투자연구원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오늘은 지방 부동산 시장을 짓누르고 있는 아주 무거운 문제, 바로 미분양 아파트 6만 세대, 7만 세대 문제를 심층적으로 이태광 교수님 모시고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먼저 간단히 현황부터 설명해 주시죠. 여러분 현황 알아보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네, 지금 전국의 지방 도시들을 보면 미분양 아파트가 꾸준히 6만에서 7만 세대 사이를 오가고 있습니다. 이게 잠깐 늘었다 줄었다 하는 정도가 아니라 수년째 같은 수준을 유지하며 고착화된 상태입니다. 건설사들은 여전히 공급을 이어가지만 정작 살 사람은 줄어들고 있으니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단순히 집이 안 팔린다는 정도가 아니라 시장이 꽉 막혀 있다는 말씀이군요. 그런데 왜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크게 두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째는 인구 구조 문제입니다. 지방은 인구가 감소하고 있고 이미 1주택을 가진 가구가 많습니다. 그러니 새로 분양하는 아파트를 추가로 사려는 실수요층이 얇습니다. 둘째는 정책 문제입니다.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가 수도권뿐 아니라 지방에도 적용되고 있는데 수도권의 과열을 막으려던 규제가 지방에서는 오히려 시장을 얼어붙게 만든 겁니다.
취득세 말씀을 하셨는데 시청자분들이 체감할 수 있게 수치를 좀 알려주시겠습니까?
현행 제도를 보면 지방에서 3주택자는 취득세율이 8.8%입니다. 그리고 13.2%입니다. 3주택, 4주택 이상이면 무려 13.2%예요. 지방에서 공시가격 2억 이상 소형 아파트를 한 채 사도 이런 세금이 붙습니다. 투자자 입장에서는 아예 지방 아파트에 손을 못 대는 거죠.
그러면 지금 지방 미분양 문제는 실수요로는 해결이 어렵고 결국 투자자들의 역할이 필요한데 정작 그 투자자들을 막아놓은 셈이군요.
맞습니다. 지방 미분양을 누가 소화해야 할까요? 이미 집을 가진 사람들은 또 살 이유가 없습니다. 인구는 줄고 청년층은 수도권으로 떠납니다. 남는 건 투자 수요인데 정부가 그 길을 막아버린 겁니다. 그래서 지방 미분양이 6만 세대의 덫으로 계속 남아있는 거죠.
그런데 이런 상황을 두고 정부는 어떤 대책을 내놓고 있나요?
정부는 미분양 아파트를 공공이 매입해 임대주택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검토하거나 건설사에 대한 금융 지원책을 내놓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는 임시방편일 뿐입니다. 근본적으로는 민간 자본이 시장을 흡수할 수 있도록 길을 열어줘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미분양은 줄어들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교수님, 확실한 해법은 무엇일까요?
해법은 간단합니다. 지방 한정으로도 다주택자 취득세 중과를 완화하거나 아예 해제해야 합니다. 아니, 문재인 정부 시절 잘못된 과대 과중 세율 원상복구해야 합니다. 수도권은 여전히 규제가 필요하겠지만 지방은 정반대입니다. 인구 감소, 미분양 집중, 지역 침체가 맞물려 있으니 투자 수요를 적극적으로 끌어들여야 합니다.
흔히 말하는 세율 조정으로 세컨드홈 특례를 전국 지방으로 확대하자는 말씀인가요?
그렇습니다. 현재 일부 지역에 한정된 세컨드홈 특례를 전국 지방으로 넓혀야 합니다. 지방에서 세 번째 집을 사더라도 취득세를 기본세율 1에서 3%만 적용하는 방식이죠. 그러면 투자자들이 부담 없이 지방으로 들어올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정책을 내놓으면 결국 다주택자, 부자들을 위한 감세 정책 아니냐는 반발이 나올 수도 있지 않습니까?
그건 짧게 보는 시각입니다. 지방 취득세 완화는 단순한 세금 혜택이 아니라 지역을 살리는 정책입니다. 민간 자본이 미분양을 흡수하고 임대 물량을 늘리고 지역 주거 안정을 돕는 겁니다. 사실상 정부가 공급하지 못하는 공공주택의 공백을 메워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임대 사업자 등록 같은 인센티브도 연계할 수 있겠군요.
맞습니다. 취득세 완화와 함께 임대사업자 등록에 혜택을 주면 투자자들은 집을 사서 임대로 돌리게 됩니다. 그러면 지역 주민들은 안정적인 주거 공간을 확보할 수 있고 임대료 상승 압박도 완화됩니다.
이렇게 되면 건설사들도 숨통이 트이고 지역 경제에도 활력이 돌겠군요.
정확합니다. 미분양이 줄면 건설사 부도 위험이 줄어듭니다. 지역 고용도 유지됩니다. 지방 경제가 살아나고 인구 유출도 완화될 수 있습니다. 단순히 세금을 깎아주는 게 아니라 지역 공동체를 지키는 일입니다.
결국 문제는 정부가 결단을 내리느냐 마느냐군요.
그렇습니다. 지금처럼 수도권 잣대를 지방에 그대로 적용하면 지방은 살아나지 못합니다. 수도권은 규제를 유지하더라도 지방은 완전히 다른 접근이 필요합니다. 지방 취득세 완화, 이것이 바로 미분양 해소의 열쇠입니다.
교수님 말씀을 듣다 보니 이 문제는 단순히 부동산 시장 차원의 문제가 아니라 지역 경제, 나아가 대한민국 전체의 균형 발전 문제로 이어지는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지방 미분양 6만 세대, 7만 세대는 단순히 집이 안 팔린다는 것이 문제이면서 지역 일자리, 인구 유지, 지역 공동체의 생존과 직결된 문제입니다. 지방을 방치하면 결국 국가 전체가 흔들리게 됩니다.
오늘 내용을 정리하자면 첫째, 지방 미분양은 구조적 문제다. 둘째, 실수요만으로는 해결 불가능하다. 셋째, 해법은 지방이라도 한정 취득세 완화다. 넷째, 이것은 단순한 부자 감세가 아니라 지역 살리기다. 다섯째, 정부가 이제 결단해야 한다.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
네, 잘 정리해 주셨습니다. 지금 필요한 건 용기 있는 정책 전환입니다. 지방 취득세 완화가 곧 대한민국 지방을 살리고 우리 모두의 미래를 살리는 길입니다.
오늘도 깊이 있는 말씀 감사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지방 부동산 문제는 곧 우리의 삶의 문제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을 곱씹으면서 지방의 미래를 함께 고민해 보시기 바랍니다.